아우, 예쁘다. 우리 애기도 우유도 잘 먹네. 아우, 어떡해. 껌둥이 하나, 갈색 한 마리, 흰둥이 둘. 나중에 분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옆에 할머니께서 애들을 좀 맡, 나중에 맡아주면 어떨까 여쭤봤는데 할머니가 그냥 시장에 내놓으라고 하네요. 아, 이렇게 힘들게 애기를 낳는데 혼자서 지금 겨울이라 엄청 춥거든요. 걱정이 많이 되네요. 지금 네 마리 다 수컷인데 이렇게 귀여워요. 아이고, 너무 이쁘다. 아이고, 너무 이쁘다. 우리 애기 잘 커. 새해 복 많이 받고. 설날에 난 것 같아요. 아, 올해 좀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네요. 우리 애기들 그냥 배부르게, 현재는 배가 이렇게 부른데 끝까지 어미가 잘 보살펴줬으면 좋겠네요. 아, 우리 이쁜 새끼, 이쁜 애기. 아우, 떨어지기가 싫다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지금 탯줄도 다 안 떨어진 상태인데, 아우, 너무 너무 귀엽고 이쁘고 사랑스럽고 항상 같이 옆에 있어주고. 근데 전 좀 이따 아파트 집에 집으로 들어가야 돼요. 아, 지금 주방에서 죽을 쓰고 있어요. 빨리 가서 준비해놓고 이제 집에 돌아갈 준비해야지. 엄마한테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엄마 요양원에 계신데 엄마한테 가서 이 사실을 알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다음에 또 올릴게요.